거친 풍랑과 암벽을 넘어 천둥 비바람 설산을 넘어 두려움 따위가 무엇이더냐.
이천이십오 년도 유월 오일 하남 검단산 현충탑 추념식이 있어서 교통통제 중에 있습니다.
승리만이 우릴 밝게 비춘다. 조국을 위하여 싸워 이기리라.
하남시 해병대 전우회입니다. 지금 시각은
안 되면 될 때까지 인정 무태의 기상으로 붉은 피와 빨간 명찰 최강 해병대.
여덟 시 사십일 분. 내일 아침까지 행사 전까지 통제합니다. 우리 해병대 전우 회원들이 어, 일월 이일 신년회하고
폭탄과 총알 철조망 넘어 적진 불바다 폭풍을 넘어 두려움 따위가 무엇이더냐.
유월 육일 현충일 두 번 여기를 통제합니다. 여기를 통제하는 이유는 저 위에 현충탑이 있는데, 하남시 현충탑이 있는데 여기가 검단산 밑이다 보니까
승리만이 우릴 밝게 비춘다. 전우를 위하여 또 전진하리라.
등산객들이 많이 올라가요.
안 되면 까지 상승의 명예 정신으로 강한 용사 빨간 명찰 최강 해병대.
사실 등산객들이 올라가면은 행사 때 버스도 올라가고 막 이러다 보니까 아, 너무 좁아서 어, 차량을 통제하고 있습니다. 이 행사 때만 그렇습니다. 하남시 해병대 전우회 최고예요.